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경직 교수입니다. 훈민복음, 세상을 깨우는 말씀을 통해 나의 연약함과 한계를 훌쩍 뛰어넘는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알아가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귀한 세 분 자리해 주셨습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는 바울 선교팀 안에 일어난 갈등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우리 인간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일하시지만 그 좋은 결과를 가지고 우리의 연약함을 정당화시켜서는 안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디모데의 합류와 소아시아 선교 좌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인데요. 장혜원 아나운서께서 읽어주십시오.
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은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세워진 교회들을 심방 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더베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을 갔습니다.
음.
더베는 일 차 선교 여행 때 큰 어떤 영적 성공을, 열매를 맺은 곳이에요. 그리고 루스드라는 특별한 곳인데 이때 사도행전 십사 장에 보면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모시려고 했어요. 이 기적을 보고서.
어.
그래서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그러고 예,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휴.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떠받들고 뭐 바치고 하니까 이 옷을 찢고 우리는 당신들과 똑같은 사람이다 막 이렇게 밝혔잖아요.
네.
그랬더니 갑자기 실망해가지고 이 사람들 돌로 쳐 죽이려고 그래가지고 도망 나왔던 것이죠.
음, 무섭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훈민복음을 복습을 해야 됩니다.
음.
네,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분명히 우리가 같이 했지만 예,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설교는 어, 평생 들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망각의 은사를 주셨기 때문에 예, 또
<laughs> 네.
음.
필요한 만큼 예, 괜찮아요. 위로가 돼요. 왜냐하면 제가 그 학생들한테 하는 이야기였는데요. 배워도 배워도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음.
네.
하고 훈민복음 열심히 들었는데 또 뭐 들었는지 생각 안 난다.
음.
그렇지만 괜찮아요.
네.
그날 내가 뭔가 이렇게 소화가 됐으면 돼요. 이 콩나물에 물 줄 때 물 다 빠집니다.
네.
네, 십일.
아.
음.
계속 물 줘야 돼요.
네.
다 빠집니다. 근데 콩나물은 자라요.
음.
<gasps>
오.
아멘!
오.
네,
아멘.
<laughs>
우리 자라고 있어요. 그렇죠? 자라고 있습니다.
네.
비록 루스드라 일 차 선교여행 다 기억 안 나더라도 괜찮아요.
네.
또 기억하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살폈던 것은 사람들은 누군가를 신격화하거나 영웅으로 만들어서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필요 이상으로, 또 그게 안 되는 순간 아이돌에 대한 환상이 있어서 팬클럽 하다가 안티팬은 누구냐면 팬이었던 사람이 안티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
네.
맞아요.
실망해서 돌을 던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세상에.
네.
이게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음.
아.
그걸 경험했던 곳이 바로 루스드라였습니다. 어, 일 차 선교여행은 지금 십육 장에서 다룬 이 차 선교여행보다 한 오 년 전에 끝났었습니다.
음.
이 오 년 동안 주님께서 이 교회들을 어떻게 돌보고 계시는지 궁금했습니다.
어.
그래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누구를 만나냐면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음.
디모데, 그죠? 많이 들었죠? 제자라고 불렀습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스승을 따라하는 사람.
네.
스승이신 주님 말씀대로 행동대로 마음을 품고 똑같이 하는 사람. 그리스도인을 다르게 표현해서 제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음.
자기의 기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스승이 가르쳐준 기준대로 사는 사람, 제자였습니다. 근데 디모데에서 소개를 하는 거예요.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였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문화 가정이죠.
예.
네.
<laughs>
<laughs>
다문화 가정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어머니는 유대 여자요 이렇게 하지 않고 믿는 유대 여자요 이렇게 했어요. 근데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음.
어.
음.
무슨 뜻일까요?
안 믿었다.
안 믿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버지는 안
반쪽 신자 가정에서
음.
어.
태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이 디모데는 유대인으로 분류가 될까요? 헬라인으로 분류가 될까요?
유대인으로 분류되죠.
유대인 아닐까?
어떻게?
제가 들었는데요.
맞아요.
유대인은 어머니의 교육을 받고 자라기 때문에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그 자녀가 유대인으로 분류가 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디모데는 유대인입니다.
음.
음.
그것도 그냥 유대인이 아니라 믿는
믿는 유대인.
어.
유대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영향력이 커요? 아버지의 영향력이 커요?
어머니.
어머니가 크죠.
예, 드디어 훈민복음을 보시는 많은 어머니들 지금 스트레스 받고 계십니다. <laughs> 그렇죠? 다음 세대가 어떻게 자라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버지가 그렇다고 책임을 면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가 믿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디모데라고 하는 제자가 등장합니다.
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였습니다.
음.
단순한 제자가 아니라 많은 제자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칭찬받고 인정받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디모데를 만나면서 바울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가 루스드라에서 신처럼 떠받들고 있다가 복음의 진리를 그대로 밝히고 우리가 신이 아니라 우리가 섬겨야 될 하나님 따로 있다고 했다가 돌에 맞아 쫓겨났던 곳인데
음.
그곳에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고 훌륭한 사역자를 믿는 유대 여인을 통해서 길러내고 계셨다.
아.
준비시키고 계셨다. 그러니까 심방 잘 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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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심방은 위에서 가는 줄 알았더니 거기서 사역자를 발굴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은 우리가 없어도 일하신다.
음.
음, 아멘.
사역을 열심히 하다가 안식년을 얻었거나 어떤 이유로 사역 현장을 몇 년 비웠는데 돌아와서 보니까 새로운 리더가 생겨서 더 잘하고 있어요. 기쁘죠?
네.
기쁘죠.
네, 기쁩니다. 네.
<laughs> 왜요?
자, 기뻐요. 삼 절로 가겠습니다. 윤지자매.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네. 자, 바울이 디모데를 선교팀에 합류시켰습니다.
어.
합류시켰는데 바울이 선교여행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무슨 일을 하냐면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킵니다.
음.
할례는 유대인들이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디모데는 공식적으로 유대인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유대인들을 향해서 가서 사역을 할 거예요.
음.
그런데 유대인인데 할례를 안 받았어요.
음.
근데 우리가 앞서 예루살렘 공회가 크게 다뤘던 게 할례가 구원의 조건인가?
네.
아닙니다. 음식법이 구원의 조건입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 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할례를 그렇게 반대한 사람이에요.
근데 왜?
근데 할례를 시켰어요.
왜 그래?
왜 그럴까요?
힌트는 왠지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기에 있는 거 아닐까요?
예, 예. 아버지가 헬라인이었기 때문에 할례를 안 받았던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다문화 가정에다가
네.
음.
유, 유대인이긴 하지만 다문화 가정에다가 유대인 다문화 가정에서 아버지가 헬라인이다 보니까 아버지가 할례를 안 시킨 거죠.
음, 네. 네.
근데 할례 없이 유대인들하고 섞여요. 그러면 할례는 구원의 조건은 아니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이 자기들 안에 들어오면 꺼려요. 본능적으로.
음.
이게 트라우마라고 하는 게 있어요. 사람이 머리로는 괜찮다고 생각하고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여기에 꺼리끼는 게 있어요. 고린도전서에도 보면 음식과 관련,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과 관련해서 고기와 관련해서 이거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싸움이 있었죠.
먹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먹으면 안 된다고 주장한 사람들은 초신자들이었어요. 믿음이 약한 사람들. 그 다음에 먹어도 된다는 사람은 신학 교육을 제대로 받은 사람이에요.
음. 음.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모두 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된다.
음.
이렇게 주장한 사람들. 이 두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있었죠.
음.
근데 둘 다 잘못했어요.
어.
왜냐하면 믿음이 약한 자들은 알지도 못하면서 믿음이 강한 자들을 정죄했어요.
음.
저거 우상에 바친 고기 먹는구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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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목사님이 저러면 돼. 뭐 이러면서 이제 정죄를 했어요.
네.
그 다음에 이분들은 신학적인 지식은 강한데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의 이 트라우마를 이해를 못한 거예요.
음.
그래서 꺼리끼는데도 억지로 먹게 한 거예요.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갈 무렵이었는데 옆집에서 이렇게 무지개 떡을 갖다 줬어요. 이렇게
네.
어, 맛있겠다.
집에 떡 돌리잖아요. 얼마나 맛있어요. 뭐라 뭐라.
너무 맛있죠.
그걸 먹었어야 되는데 그걸 들고 이제 부모님께 가져갔죠.
네.
옆집에서 가져왔습니다. 그랬더니 어 그래? 옆집? 근데 옆집에서 뭐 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무당 푸닥거리를 하고 있었어요.
헉, 어머.
아.
어머머머머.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우상에게 바쳐진 떡이므로 돌려라.
어머.
그래가지고 다시 그 집에 갖다 줬어요.
아.
어머머머머.
제가 그때 얼마나 후회했는지. 미리 좀 먹는 건데. 그 얼마나 그죠? 귀한 그 무지개
맛있죠.
어 네.
떡을 뭐락 뭐라. 근데 그때 트라우마가 생겨서 한동안 저는 무지개 떡 하면 못 먹었어요.
보면 그쵸. 그럴 수 있죠.
아, 그럴 수 있어요.
아기 때라서.
뭔가 그 귀신이 씌인 것 같은.
그러네요.
그럴 수 있어요.
오.
그렇죠. 근데 귀신이 씌었을까요?
안 시원하죠.
아니에요. 안 씌었어요. 근데 옛날 이 신약시대 사람들은 많은 경우 유물론자들이었어요.
음.
그래서 컴퓨터 바이러스가 컴퓨터에 침입하듯이 우상에게 바치면 그 고기에 우상 바이러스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아.
이 고기를 먹는 순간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데 귀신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떡하느냐.
어머.
아.
이게 초신자들은 옛날 세계관에 젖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직 못 벗어난 상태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인도에 어떤 자매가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그 너무 좋아서 그 다음 주에 선교사님한테 와서 제가 너무 기뻐서 우리 집에 강아지한테 복음을 전했어요.
어, 귀여워.
자, 강아지한테 복음을 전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아니죠.
안 되죠.
요즘은 강아지 하버드 출신도 많다고 그러던데 다 똑똑해가지고.
네.
진짜요? <laughs>
강아지는 스피릿이 없잖아요.
예. 그런데 왜 전했을까요? 인도 사람들 윤회설을 믿었어요.
아,
아.
지금 강아지한테 전도해 놓으면 다음 세대 윤회 다시 태어나서 인간이 됐을 때 영접하지 않을까.
아.
근데 성경은 윤회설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도 이전의 세계관이 젖어 있기 때문에 이게 섞여요. 그래서 복음을 순전히 백 퍼센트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네.
멀리 갈 거 없어요. 우리도 그 엘리베이터에 사자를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되는데 안 쓰죠.
예전에는 F라고 돼 있었어요. 그렇죠?
네네네.
사라고 안 하고 F.
지금도, 지금도 그렇게 많이
아,
죽을 사자를
안 쓰.
네.
네.
떠올린다고 해가지고.
그 미신적 생각 때문이에요.
그렇죠. 예, 문지방을 밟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되죠.
되죠.
예, 되는데 아예 아파트에 문지방을 없앴죠.
<laughs> 네.
예,
아,
아, 그러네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그러네.
네네네.
여러 가지가.
문지방이 없어요.
예, 그래서 제가 왜 문지방을 밟으면 안 되냐 했더니 건축학 하시는 분들이 옛날에 가옥 구조가 약했기 때문에 문지방을 밟으면 물이 비틀어져서 바람이 새는데 그거 설명해도 안 되니까 그러면 복 나간다고 해야지만 안 밟는다.
아.
아, 대박.
야, 야, <laughs> 와.
그런 뜻이. <laughs> 흥미롭네.
이름을 빨간 글씨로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되죠. 네, 안 쓰죠.
아, 찝찝하다.
예.
<laughs>
<laughs> 찝찝해요.
<laughs> 제가 출석부 없어가지고 이렇게 체크하느라고 이름을 빨간 펜으로 썼더니 전도사님 표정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음. 글씨를 빨간색으로 쓰면 죽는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원래 중국 황제가 유일하게 쓸 수 있는 게 빨간색이에요.
네. 아,
황제의 사인 이게 빨간색이에요.
어,
일반인이 그걸 쓰면 반역죄죠. 그래서 죽은 거죠.
음,
그러나 한국에서는 황제가 없잖아요.
네.
빨간색으로 써도 돼요, 안 써요?
돼,
어,
음.
또 찝찝해요.
되는데 뭔가 안 남아있는 거예요.
맞.
이게 아직 우리의 감성 부분인 거예요. 크리스찬들도 유대인들 선교하러 가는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아직 안 믿는 사람들도 많은데 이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 자기들 사이에 끼우면 꺼림칙한 거예요.
뭔지 알 것 같아요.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모든 것이 다 유익된 건 아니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덕을 위해서 절제하고 하지 않는 것들이 생기는 것이죠.
네.
음.
그렇게 할례를 반대했던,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고 주장했던 바울이 디모데를 할례를 시킵니다.
네. 어.
왜요? 복음을 위하여.
다른 유대인들을 위하여.
예.
그러니까 접근을 쉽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렇죠.
네네네네네네.
도망갈까 봐,
예, 예.
네네.
꺼려할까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교 갔을 때 그 우리는 해도 되는 거지만 그 문화에서 꺼리는 게 있으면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더 큰 것을 위해서.
그렇죠. 그 앞에 가서 막 돼지고기 열심히 먹는
<laughs>
네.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 막 그렇죠? 예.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존중해줘요. 내가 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것이지만 복음 전하는데 방해가 된다면 내가 포기할 수 있는 것.
음.
네.
이것을 이 디모데의 할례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예루살렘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지키게 했죠.
음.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나요? 원석 형제가 읽어주세요.
음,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음, 음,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니까. 그렇죠.
아.
복음을 듣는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을 품으니까, 사랑의 마음을 품으니까, 희생하는 마음을 품으니까 믿음이 굳건해지고 심방하는 교회마다 굳건해지고, 그렇죠?
어, 아름답다.
그 다음에 유대인들까지 포함해서 수가 날마다 늘어갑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뭐가 잘 될 때 항상 하는 게 굳건해지고 수가 늘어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음.
무지하게 좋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항상 사도행전 분위기 좋으면 그 다음은 자,
아, 또 뭐가 있군요.
자, 장혜원 아나운서님.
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아멘.
분위기 굉장히 좋았는데요.
네.
갑자기 성령께서 뭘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오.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했어요.
음? 왜 그러지?
복음 전파, 말씀 전하는 거 좋은 일이죠.
네.
네.
근데 성령께서는 때로 좋은 일을 막으세요. 하나님, 이거 정말 교회를 위해서 유익한 거 아닙니까?
네.
복음을 위해서 유익한 거 아닙니까?
네.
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막으실 때가 있어요.
어.
왜냐하면 아직 때가 아니다.
아.
추수할 곡식이 무르익을 때까지 기다려라. 자동차가 잘 가려면 엑셀도 있어야 되지만 브레이크도 있어야 돼요. 핸들도 있어야 돼요. 이 방향이 안 되면 이 방향으로 꺾을. 항상 달려가는 것만이 아니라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멈춰야 될 때가 있는 거죠.
음.
지금 그동안 아시아에서 복음을 계속 전했어요. 예전에는 초대교회 성령을 받고 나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어요.
네.
왜 머물러 있으라고 그랬죠? 오순절 성령을 받으라는 거죠. 능력을 받아야지 나가지 그냥 튀어나가면 안 된다.
아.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라. 언제까지요? 성령을 받을 때까지. 근데 성령 받았는데도 머물러 있었어요.
음. 음.
어.
분명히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도 하셨는데 그건 까먹고 한 말씀만 붙잡은 거죠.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라.
아.
<laughs> 네.
그렇죠? 우리가 잘못하면 한 말씀만 주시옵소서 해가지고 다른 말씀을 무시하는 경우가 생각해요.
네.
뭐 뽑기 해가지고, 그죠? 그거 하나만 붙잡으면 안
네.
맞아요.
돼요. 모든 성경을 다 들어야 돼요. 말씀에. 한 내가 좋아하는 것만 들으면 안 돼요. 근데 예루살렘에 머무르라는 것만 잡았어요. 그랬더니 헤롯 왕을 통해서 박해가 시작됐죠.
아, 그래서 일부러 흩으셨죠?
흩으셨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도 세워지고 이방인 선교가 열렸어요.
네.
음.
근데 이 사람들이 안디옥까지 갔잖아요. 가니까 아시아에만 자꾸 또 머무는 거예요.
아.
좋은 일이죠.
네.
그런데 못하게 하세요. 어떻게 못하게 하셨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음.
환상을 통해서 그렇게 하셨는지 아니면 가려고 하는데 또 태클을 거셨는지, 예?
음.
뭐 여러 가지 이유는. 그런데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요, 가봐야지만 압니다. 많은 경우.
어.
어떤 형제나 자매들은 기도원에 올라가서 그러잖아요. 주님, 제 짝을 주십시오. 제 짝을 주십시오. 누가 맞을까요? 음성을 들려주십시오. 막 이렇게 하고 있으면 주님 뭐라고 그랬어요? 일단 내려가서 만나야지, 누구든지.
이름 불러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만나야 돼요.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는 만나봐야 돼요.
봐야 알죠.
음.
음.
근데 누가 이렇게 소개해 주겠다고 연락이 오는 거야. 근데 난 아직 음성을 안 들었으니까 안 나가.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쵸.
음.
나가야 돼요.
네.
그러면 아니구나 하면서 경험이 쌓여요. 경험이 쌓여요. 이게 나중에 하나님이 주신 사람을 때가 돼서 만났을 때 이 모든 경험이 사용됩니다.
아.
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제 경험상.
하지 않아요.
<laughs> 네.
실수하지 않아요. 그렇죠? 예. 만약에 이 사람을 처음 만났으면 실패했을 텐데 하나님이 이때를 위해서 이분들을 사용하시는 거죠.
맞아요.
만나게끔.
아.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이 다 필요한 거예요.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겠다는 것은 말씀을 전하러 행장을 꾸리고 나선 거죠.
어.
내가 어떤 선교지에 선교사로 부름을 받은 것 같다 하면 차려서, 챙겨서 가는 거죠. 근데 코로나 때문에 입국이 차단돼서 다시 돌아왔어요.
음.
그걸 통해서 알아가는 거예요. 그, 그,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래서 이들이 다시 브루기아, 갈라디아 땅으로 가서 무시 앞에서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또 허락지 않아요.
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막으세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원하는 직장, 내가 원하는 학교, 내가 원하는 사람 얻지 못할 때 나는 실패했구나.
음.
이런 생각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사법고시 한번 떨어졌는데 평생을 살면서 사법고시 붙은 사람만 보면 왠지 주눅이 들고, 나 사법고시 그래도 일 차까지는 붙어서 나는 말을 평생 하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길 쪽에 사명을 주신 게 아니거든요. 근데 나는 마치 거기서 실패한 사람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내가 있는 곳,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사역, 내가 만나는 사람, 모두 성령께서 나에게 주시고 인도하신 베스트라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불평하지 말고 미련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쪽이 필요하다면 또 그쪽으로 길을 여실 거니까 내가 있는 곳에 지금 여기에 적시적소에 내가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최선을 다하고 감사하며 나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겁니다.
음. 네. 또 여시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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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바울은 방해물들을 통해, 장애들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리빙스턴이라고 하는 선교사는 중국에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를 아프리카로 보내셨어요.
어.
음.
윌리엄 캐리라고 하는 위대한 선교사는 폴리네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를 인도로 보내셨어요.
음.
허드슨은 인도로 갔는데 하나님이 그를 미얀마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나라에 온 언더우드나 이런 분들도 다른 선교지로 가려고 했는데 우리나라로 왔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이런 분들이 선교사들 중에 굉장히 많아요. 근데 하나님이 바로 그곳에 필요한 사람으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때 특징, 내가 세운 계획을 무조건 고수해야 된다. 처음에 세운 거. 고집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내비게이션이 계속 이야기해요. 아니라고 저쪽으로 가야 된다고. 근데 아니야. 나는 이, 이 길이야. 나는 뭐, 예? 한번 정하면서 무조건 가는 거야. 내가 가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거.
어, 네.
그러니까 성령께서 책임지시겠죠. 그러니까 마음도 편해요.
네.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두 번의 방해를 통해서 다 막으시고 어디로 가게 하셨어요? 드로아로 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 드로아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마케도니아 지방으로 넘어갈 겁니다. 소아시아 지방에서 드로아가 항구예요.
네.
여기서 배를 타는 순간 유럽인 마케도니아, 지금 그리스의 위쪽에 지금도 마케도니아라는 나라가 있어요.
네.
마케도니아 하면 누가 생각나요? 알렉산드로스 대왕.
음.
아.
그런데 지금 작은 나라가 됐죠. 이렇게 나라들이 독립을 해가지고 예전에 그리스 이렇게 있었는데 드디어 유럽으로 넘어가는 일이 시작됩니다.
순서가 유럽이 먼저였군요.
유럽이 먼저였습니다.
<laughs> 네.
바울 팀의 생각에는 아시아가 먼저였습니다. 아시아에 머물러서 여기를 다 복음화하고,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왜 선교를 나가냐? 한국에도 아직 복음 다 못 전했는데.
<laughs> 네.
그렇죠?
음.
우리 한민족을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복음화 시킨 후에 나가야지. 아니, 그건 우리의 생각이고, 이 아시아 지역을 다 복음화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유럽의 영혼들에게 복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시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새로운 이 차 선교여행이 시작되는 거죠. 그전에는 소아시아 지방에 세웠던 교회들을 다 돌아봤고 심방이 끝난 후에 본격적으로 선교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우리는 우리의 계획이 있고, 둘이 부딪힐 때는 어디야? 하나님의 계획을 따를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질문을 받겠습니다.
아, 저는 친한 친구 하나가 이제 믿지 않는 가정에 들어가서 제사에 참여하게 됐을 때, 그때 또 임신 중이었어요. 그래서 그 음식을 먹는 게 너무 꺼려져서, 그런데 또 사람들이 주변에 친인척들이 왜 안 먹냐고, 또 아기도 가졌는데, 그때 그 뭐 이상한 죄책감, 정죄감, 또 뭔가 나쁜 것이 내 태아에까지 간다는 그런 두려움 속에서 많이 힘들어한 모습을 보면서 그런 일을 많이 겪게 되잖아요.
음.
우리 신앙인들이요.
음, 음,
결혼 후에 특히. 어떤 마음가짐으로 그런 어려운 위기들을 잘 신앙적으로 복음적으로 지나야 할지 좀 교수님께서 조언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까 이제 믿음이 강한 자, 약한 자 얘기를 했는데요.
네.
믿음이 약한 자에게는 계속 교육을 시켜야 돼요.
네.
예, 하나님 주신 거 다 감사함으로 먹으면 문제가 없다
어.
음,
라는 것을 교육을 시켜야 돼요. 그런데도 이게, 이게 트라우마가 남아요.
맞아요.
음.
먹고 체하고 막 아프고 그래요.
그렇죠. 어, 어느 시점까지는 삶은 달걀을 한 개 이상을 못 먹었어요.
어.
<laughs> 어릴 때, 초등학교 때인가 그 어머니가 그 성경 퀴즈대회 간다고 버스 타고 가는데 달걀을 반쪽을 주셨는데 먹고 멀미를 했거든요.
아, 트라우마
아, 트라우마로
아이고,
때문에요.
그렇죠.
남으셨구나.
트라우마가 남아.
그러니까 이게 머리로는 괜찮다고 알지만, 그래서 저는 기차에서 그렇게 달걀을, 삶은 달걀을 열 개씩 먹는 분들을 이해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꺼리는 건데도 억지로 먹게 하는 건 안 됩니다.
어.
그게 실제 문제가 없더라도 마음이 꺼려지는 건 하지 않아야 돼요.
음.
꺼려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할 거라고 느끼는 건데 그 내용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싫어한다고 느끼면서 한다는 것은 잘못됐어요.
음. 음.
그걸 하지 않아야 돼요. 그러면서도 거기만 머물러 있지 않고 좀 신학이 더 발전하고 성경을 알아서 하나님이 이 창조 세계를 만드셨고 주셨다는 것을 깨달을 필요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그 제사 음식인지 묻지 말라.
음.
근데 알고 나면 먹지 마라.
아, 현명하네요.
왜냐하면 다 지켜보는 눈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은 그거 먹으면 뭔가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것을 포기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군에서도 막 담배하라고 막 이렇게 열심히 주는데 어, 피고 나면 정지하잖아요.
음.
그것도 일종의 술, 담배도 같은 문제거든요. 아디아포라라고 그래서.
네.
그런데 그게 거리끼지면 하면 안 되고 남에게 독이 되지 않으면 안 하는 거죠.
음.
그러나 감사함으로 술, 담배를 해요? <laughs>
<laughs>
예, 예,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이 빌립보 감옥과 간수의 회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매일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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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